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은 장마철에 우리 음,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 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그물 가, 키우는 농장을 같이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게 물을 자주 주다 보니까 많이 습합니다. 이게 보시는 것처럼 한 분기가 돌아가도 한 분기가 돌아가도 공기 자체가 습하기 때문에 특히 장마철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감게 되면서 곰팡이균이 피어요. 어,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한번 어, 살짝 음, 붓으로 닦아냈는데요. 우리 집에서, 가정집에서 흔히 사용하시는 거 있죠. 락스, 락스, 어, 락스 우리 음, 야채 씻을 때 쓰는 락스 있죠. 그 락스를 일반적인 우리 음, 일반적인 통에다가, 이 정도 통이죠. 한 일 점 오 리터 정도 될 겁니다. 일 점 오 리터 되는 뚜껑에다가 저는 지금 여기에다가 락스를 넣었습니다. 락스를 넣었는데 이 정도면은 그냥 우리, 음, 뚜껑 있죠. 일반적인 뚜껑, 그 뚜껑에 그냥 한 방울 정도만, 한, 음, 한 방울 너무 작겠다, 그쵸? 한 두 방울 정도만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넣어가지고 저는 이게 락스라고 적, 적어 있습니다. 락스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살충제가 집에 없다 그러면은 트리오 있죠. 트리오를 섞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뿌려주시면 이게 그 지금 계절에는, 어, 많이 습하기 때문에, 장마철이기 때문에 곰팡이균이 생깁니다. 어쩔 수 없이 생기기 때문에 환풍을 아무리 잘해준다고 해도 곰팡이균이 생기거든요. 이럴 때는 제가 간단하게 집에 애들 붓이라든지 이게 당땡땡 가시면 아이들 착한 금액에 팝니다. 이렇게 뿌려가지고 살살 닦아주시면 돼요. 음, 주시면, 어, 한 번 정도 하시지 마시고 두세 번 정도 닦으시면은 보시면 깍지벌레도 닦여져 내려가고요. 음, 여기 보시면 검게 보이, 보이시는 거 있죠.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락스 한 방울 넣어가지고 요런 보시면은 지금은 습하기 때문에, 어, 방역을 한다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깍지벌레가 생깁니다. 깍지벌레가 생기니까 요 깍지벌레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제가 확대해서 보여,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깍지벌레가 음, 보이시나요? 흰 깍지 손벌레입니다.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 많지가 않다 그러면 집에 있는 살, 음, 집에 있는 트리오, 음, 집에 있는 이제 주방 세제죠. 주방 세제 좀 넣고 락스 넣고 이래 가지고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뿌려, 뿌려 가지고 그러면 곰팡이균 같은 경우에는 물로서 지워지겠죠. 여기서 그냥 붓으로 가지고 살살살 닦아 주시면 됩니다. 저는, 어, 살충제를 넣었기 때문에요. 살충제를 넣었기 때문에 굳이 집에 있는, 어, 주방 세제를 넣지 않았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구석구석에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구석구석에 지금 이제 곰팡이균 있죠. 곰팡이균이 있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 그냥 락스 한 방울 넣고 이 리터에 락스 한 두 방울 정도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두세 번 정도 닦아주시면은 곰팡이가 피어있는 요 아이들, 요 아이들이 지워지거든요. 붓을 가지고, 어, 가정집에서 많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어, 깍지벌레 같은 경우는 그냥, 음, 어, 우리 물로 가지고 뽑아 가지고 해주셔도 되고요. 어, 저처럼 이렇게, 음, 락스에 넣어 가지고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음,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보시라고, 어, 이렇게 해서 닦아주시면 돼요. 곰팡이균, 지금 곰팡이균 많이 생기죠. 저희 지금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한 며칠 정도 안 오면 곰팡이균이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정상적인 거고요. 제가 정상적인 아닌, 어, 곰팡이균 피어 있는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검게 이렇게 변해져 있죠. 여기 맥시멈 검인데요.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곰팡이균이 피었기 때문에 그냥 집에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락스 있죠. 락스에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어, 닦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닦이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닦이는 거. 어, 지금 이제, 음, 자구가 올라오기 때문에 자구 좀 조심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몇 번 정도 닦아주시면 됩니다. 조금 불렸다가, 어, 자구가 잘리지 않게끔 조심해 주시고요. 어, 락스 한 방울로 뭐 살균제 굳이 살 필요 없이 락스 한 방울로 해가지고, 어, 집에 피어있는 요런 이제 곰팡이, 곰팡이균이죠. 요런 아이들 그냥, 어, 분무기에다가 닦아주세요. 그러면 됩니다. 어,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